어디 건방지게 26이 제주살이를 하러. 귤 따러 간 거 아니잖아. 그쵸? 귤 따러 간 거 아니고 그때 이제 신나게 놀고 들어와서 캥거루족으로 <laughs> 정석 코스인데요. 정신 못 차리는 자녀 정석 코스로다가 자기는 귤 따러 간 것도 아니고 공구리 치러 간 것도 아니고, 그쵸? 그냥 잘 놀다가 왔죠. 아, 제가 두드려 팼나요? 그래서 인생 리셋 중인 분이고 힐링 힐링. 그쵸? 33살이면은 딱 시작하기 좋은 나이. 26살 때, 아, 그때가 2020년도였어요? 제주살이가 한창 유행할 때 그때 갔다 오셨군요. 제주살이 뭐 한 달살이 같은 거는 은퇴하고 한 나이 70 먹었을 때 그럴 때 가시고요. 제주 뭐 돈 벌러 가신 거 아니죠? 그냥 놀러 가셨죠? 어디 건방지게 26이 제주살이를 하러. 귤 따러 간 거 아니잖아. 그쵸? 귤 따러 간 거 아니고 그때 이제 신나게 놀고 들어와서 캥거루족으로 <laughs> 정석 코스인데요. 정신 못 차리는 자녀 정석 코스로다가 엄마한테 카페 차린다고 돈 안 빌렸나요? 빌릴게 하고서 안 갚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야기 좀 해주세요. 자기는 귤 따러 간 것도 아니고 공구리 치러 간 것도 아니고, 그쵸? 그냥 잘 놀다가 왔죠. 기간은 어느 정도 되십니까? 제주살이 가서 3년이나. 그럼 26에 가서 한 30대 갖고 왔네요? 그 뒤에 3년은 뭐 하셨나요? 3년 제주도 가서 돈도 많네. 제주도 가서 뭐가 재밌드나? 아, 알바도 했어요. 청소업체 알바. 깔려고 했는데 논 게 아니라 3년 동안 뭘 하긴 했네요. 근데 잘 지내고 온 거 아닌가요? 가서 일도 하고, 제주도 가서 살 수도 있지. 일을 했다면. 약간 이제 경력에 문제가 좀 생기긴 하는데 꾸준히 하는 그런 게 아니니까 힐링 힐링 그러다가, 아, 가볍게 알바 조금씩 하면서 제주도의 풍광을 느끼면서 힐링하고 오셨고. 네, 근데 뭐 그럴 수도 있는 거고요. 잘하셨어요. <laughs> 그냥 놀고 온 게 아니라 일도 하고 오고. 그럼 누가 뭐라고 합니까? 아는 스님 집에 얹혀 살았어요. 완벽하네. 빈대붓기. 그래요. 아, 나 이분 괜히 무슨 에어비앤비 같은 거 구해가지고 호화롭게 논 줄 알았는데 나름 갓생 사신 듯. 봐, 숙식은 스님 집에 얹혀서 살고, <laughs> 그리고 청소 알바하고, 귤 안 땄나요? 템플스테이병하고 힐링과 내면의 자아를 찾아서. 근데 좀 찾았어요? 자아가 찾아지드나. 절에서 나물밥 먹고 자아를 찾으셨나요? 잘 살고 왔는데? 뭐라고 욕할 그게 아니네. 꼭 이런다니까 얘들이 막 개차반인 것처럼 막 징징거리고 그래 놓고서 막상 들어보면은 너무 야무지게 잘 살았어. 근데 뭐가 그렇게 부족해가지고 돈까지 열심히 모으려고. 그러니까 열받는다니까. 우리 존망 인생, <laughs> 인생 곱창 인생들 잘 하고 왔는데 이렇게 저 너무 개념 없죠? 이러면서 이제는 돈까지 야무지게 모으려고. 아우 짜증나. 또 지랄임. 봐봐. 건전하게 힐링하고 내면의 자아 찾고 귤도 많이 먹고 청소하고 그리고 잘 갔다 왔네요. 템플스테이 비싸요? 아, 내가 절이랑 안 친하니까. <laughs> 나 나물 싫어해. 나 나물 싫어해갖고. 템플스테이가 호텔 가격이에요? 아, 난 안 가. 차라리 호텔을 가지. 난 절은 아닌 듯. 아니, 그리고 절에 가면은 일찍 일어나야 되지 않나요? 나는 나물 반찬에 일찍 강제로 일어나야 된다? <laughs> 안 돼. 지금 생각해보니까 취업시장에서는 경단녀 비슷하게 됐다? 어떡하지? 뭐 절에 취직하는 <laughs> 방법 없나요? 절이 좀 자기랑 맞는 것 같다. 절에 행정직원 같은 거 안 뽑나? 그런데 들어가면 될 텐데. 이런 부류인 것 같아. 진짜 부지런한 사람들 중에서 일부가 본인이 대책 없는 사람이라고 착각해요. 완벽주의자들 같은 경우. 이런 완벽주의자. 갓생 살아놓고 와서 제 인생 망한 것 같아요. 어쩌죠? 아, 경력 살려서 귤 따든가 절에 뭐 행정 직원으로 가든가 그러면 되지. 사찰넷이라는 사이트 가면 구인 공고 있어요. 사찰넷 구인 이런 거, 커뮤니티 이런 거 보면 되나요? 잘. 구직 등록, 구인 등록. 공양주 모집 공고입니다. 아, 근데 월 6일이고 65세 이하? 아, 내 경험이 없는데. 아, 여기 사찰 넷으로 보세요. 괜찮은데? 아, 이런 쪽으로 갈 수도 있구나. 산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를 한번 뚫어보십시오. 빠져든다, 빠져들어. 공양주 보살로다가 경기도 하남시 4대 보험, 제사수당, 상여금, 퇴직금 다 있네. 아, 근데 휴무가 적구나. 절이라서. 안 되면 절에 취직한다. 그래서 지금은 34이고 놀기가 뭐해서 인력 대기소 다니고 제주도 있을 때 귤 따기 잡초 정리. 그래요. 공양주 보살 <laughs> 신청하세요. 우리 절에 공양주 보살 모십니다. Pick me, pick me, pick me요. 음식 같은 거는 뭐 잘 알려주시겠죠. 거기 또 오야지 스님이 계시지 않을까요? 도시에도 절이 많고. 봉은 템플 강남 한복판에 있잖아. 삼성동에 봉은 템플로다가 공양주 보살 뽑아놔도 신도들이 도와줌. 개꿀. 나는 월급도 받고 여기 할머니들이 와서 반찬해주고. 그러니까 절에 취직해서 1억 모으기. 시주단지 뿌리면 가능할지도. 다 CCTV 있다. CCTV 있어. 그 할머니들이 뽀찌 같은 거 주지 않을까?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돈 쓸 일은 없을 것 같아.
왠지 신도들이 뭐 이렇게 좀 사소한 거라도 <laughs> 옷도 얻어 입고 좋죠. 밥 굶진 않을 거 아니야. 템플스테이 공짜. 아, 절 좋아하잖아 자기. 그러니까 절에서 뼈를 묻는다. 숙식 제공되고 좋은데? 아니 어디 뭐 공장 일하는 것보다 괜찮은데요? 자를 거 아니잖아. <laughs> 물론 눈밖에 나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지간해서는 그렇게 일 못한다고 잘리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닙니까? 제사를 지내면 상주분들이 간혹 뽀찌를 준다. 절은 식사 제공해서 식비 안 들고 과일과 떡 집여 깨먹음. 아, 진짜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한번 보세요. 취업난을 뚫고 취업할 수 있다. 과일도 비싼 거라 맞나. 그러니까 싸구려 과일을 갖고 왔겠냐고. 쌀도 좋은 거 갖고 오고. 와씨, 좋은데? 우리가 모르던 세계 아닙니까? 사람이 죽으란 법은 없어. 중매도 들어올 수 있어. 결혼할 수 있을까요? 저 공양주 보살로다가 저 잠깐 유튜브를 접고 속세를 떠나 봉은 템플로 가겠습니다. 절에서 홍보하느니? 나 절 유튜브 할까? 절 유튜브랑 절 블로그? 괜찮은데? 제가 파주 김보살로다가 파주신녀에서 전직해야죠. 생각해보니까 나쁘지 않아. 그쵸 그쵸. 스님 말씀 쇼츠로 뽑기, 그리고 랩으로 반야심경 이런 거 쇼츠로 만들어서 극락도락이다. 반야심경 랩 배틀로다가 저 어떻게 일자리 주실 건가요? 블로그 쌉 가능, 영상 제작 쌉 가능, 힐링 힐링, 절에서 힐링. 성당에도 비슷한 거 있어요. 신부님 밥 해주는 그런 역할에 근데 월급이 적어요. 숙식 제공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절은 숙식 제공 <laughs> 좋은데? 인터넷만 깔아주면. 종교 쇼츠가 수입이 짭짤하다. 슈퍼 <laughs> 땡스 눌러주나요? <laughs> 부심으로 대동단결. 내가 종교랑 좀 거리가 멀어서 그렇지 여러분들 취직할 수 있다. <laughs> 취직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할 거예요? 이력서 넣을 거예요? 우리 사연자분 어디 가셨나요? 이력서 넣을 건가요? 아니면 절에 질리셨나요?